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오케이 유튜브 채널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그 질문에 답변을 대신하는 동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국제결혼에 임하는 마음가짐 일. 국제결혼에 임하는 마음가짐을 주제로 선택한 이유. 며칠 전에 국제결혼을 고민하는 구독자와 우연하게 전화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구독자는 중국 결혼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저와 구독자는 구독자의 국제결혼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아주 오랫동안을 통화하였습니다. 그런 후에 저는 구독자에게 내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요청하자 구독자는 네, 당연히 해드려야죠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구독자에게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국제결혼에 대한 동영상을 제작 중인데 나는 국제결혼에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아주 잘한다고 자부했는데 그것을 동영상으로 제작하려니 너무 힘들고 어떤 동영상을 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저의 고충을 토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구독자는 사장님이 알고있는 너무 뻔한 내용이라도 고객의 입장에서는 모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국제결혼할 때 마음의 준비, 마음의 자세를 알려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국제결혼할 때의 준비로 너무 물질적인 것만 이야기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전화통화를 한 구독자의 말이 너무 가슴에 와 닿아서 국제결혼에 임하는 마음가짐을 주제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거의 국제결혼. 국제결혼의 초창기에는 국내에서 한국 남성의 개인적인 성향이나 환경이 한국 여성들에게 경쟁력이 떨어지는 한국 남성들 위주로 국제결혼을 선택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경제적으로 돈을 많이 못 벌고 농촌 어촌에서 일하고 장애가 있고 나이가 많고 키가 작거나 못생긴 한국 남성들이 대부분 국제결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국제결혼은 돈만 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었고 심지어는 장애인들이 장애인이 아닌 것처럼 속여서 외국인 부인을 한국으로 데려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삼. 현재의 국제결혼. 그로 인해서 국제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적 인식 때문에 정부에서 국제결혼에 대한 법률을 강화하여 일정한 자격 조건을 갖추지 못하면 외국인 부인을 한국으로 초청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사증 발급 신청을 받은 재외공관의 장은 혼인의 진정성 및 정상적인 결혼생활의 가능성 여부를 판단하여 외국인 부인의 비자를 발급하며, 그 주요 항목은 교제 경위 및 혼인 의사 여부, 혼인의 성립 여부, 최근 오 년 이내에 다른 배우자를 초청한 사실이 있는지 여부, 소득 요건을 충족하는지 여부, 신상정보 상호 제공 여부, 한국어 구사 가능 여부, 주거공간 확보 여부, 가정폭력범죄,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여부, 허위의 혼인신고 여부이며, 이것이 국제결혼에서 한국 남성이 외국인 부인을 한국으로 데려오는 데 필요한 일정한 자격요건입니다. 따라서 현재 국제결혼은 강화된 국제결혼에 대한 법률에 의해서 일정한 자격을 갖추지 못하면 국제결혼을 진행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따라서 과거처럼 한국 남성이 국제결혼회사에 돈만 준다고 해서 국제결혼을 진행할 수도 없고, 예전처럼 국제결혼에 임하는 외국 여성들도 과거처럼 한국에 입국하기 위해서 아무 한국 남자와 결혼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사. 한국 남성의 잘못된 생각. 가. 한국 남성이 외국인 신부를 돈을 주고 사온다. 많은 한국 남성들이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많이 살다가 이혼하면 저에게 어떻게 에이에스를 해줄 수 있습니까? 한국 여성이 무슨 전자제품입니까? 그리고 한국 남성과 외국 여성이 두 분이 한국에서 서로 함께 노력해서 잘 살아야지, 살아보기도 전에 헤어지면 어떠한 보상을 받는지를 묻는 게 저로서는 납득이 안 가는 질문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질문을 하는 전제 조건에는 외국 여성을 전자제품과 동일시하는 생각으로 사용하다 망가졌을 때 어떻게 수리를 할 수 있는지를 묻는 듯 합니다. 그러면 제가 외국인 부인을 데려다가 잘 고친 후에 제가 사용도 해보고 괜찮다 싶을 때 한국 남성에게 외국인 부인을 되돌려줘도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외국인 부인은 전자제품이 아니지 않습니까? 한국 남성이 외국인 부인을 아내로 스스로 선택했으면 외국인 부인과 한국 남성이 서로 책임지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야지, 결혼도 하기 전에 만일 행복한 가정을 못 꾸밀 경우에 그 에이에스로 국제결혼회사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묻는 것은 너무 황당한 질문인데, 실제로 이것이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의 공통된 질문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이 돈을 주고 외국인 신부를 사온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로는 알고 있지만, 한국 남성이 국제결혼회사에 하는 이러한 질문을 살펴보면 한국 남성의 의식에는 내가 돈을 지불했으니 외국 여성은 나의 물건이자 상품이다 는 생각을 품고 있는 듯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나, 나는 고객이기 때문에 결혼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한국 남성 김씨는 육십 세 재혼이고 두 명의 딸이 있고 다리가 불편한 장애인입니다. 그러한 한국 남성 김씨는 이십오 세부터 삼십 세의 외국 여성과의 맞선에서 인상을 쓰고 외국 여성들과 제대로 눈도 마주치지 않고 국제결혼회사의 사장에게 인상만 쓰고 있습니다. 김씨는 나는 나이 어린 여자를 찾는 것은 아니지만 한번 갔다 온 여자들은 이혼한 경험이 있어서 또다시 어려움에 처하면 이혼을 쉽게 할 수 있고, 나는 스스로 초혼인 아가씨를 만나기 힘들어서 나는 초혼인 아가씨를 만나려고 돈을 지불하고 국제결혼회사를 찾은 것입니다. 라고 국제결혼회사에 항의를 합니다. 참고로 외국에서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의 여성들은 대부분은 재혼녀이고 초혼인 여성들은 십팔에서 이십삼 세 전후이기 때문에 김씨는 십팔에서 이십삼 세 전후의 나이 어린 초혼인 여성과의 만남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씨와 맞선을 보러 온 이십오에서 삼십 세의 외국 여성들도 전부 김씨를 싫어하는 태도를 보여도 김씨는 꿋꿋하게 나는 고객이니 나만 여자를 선택할 수 있고 외국 여성이 나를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나는 돈을 지불했으니 반드시 내 마음에 드는 여자를 선택해야겠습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현재는 많이 변했으나 과거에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이 국제결혼할 때의 상황이 김씨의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외국 여성들이 오히려 김씨 같은 한국 남성과 맞선을 볼 때면 먼저 밖으로 나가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오. 올바른 마음가짐. 저는 국제결혼과 국내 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감히 국제결혼에 임하는 한국 남성에게 거창하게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은 없으나 나름대로의 저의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한국 남성이 한국 여성에게 하듯이 외국 여성에게도 동일한 생각으로 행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국제결혼에서 외국 여성과 맞선할 때는 한국에서 한국 여성과 맞선할 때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우리가 한국 여성과 맞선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잘생겨 보이고 어떤 옷을 입어야 멋있어 보이고 어떤 멘트를 해야 할까 등등의 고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내에서 우리가 한국 여성과 맞선을 할 때 상대 여성이 설령 마음에 안 들더라도 소개해준 사람 또는 상대 여성을 배려해서 최대한 싫다는 내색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하는 한국 남성의 마음가짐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외국 여성과 맞선을 하지만 국내에서 한국 여성과의 맞선 또는 소개팅에 그 긴장감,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면 상대 여성에게도 비록 말은 통하지 않더라도 그러한 긴장감과 감정이 잘 전달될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제결혼에서의 한국 남성의 마음가짐은 한국 남성이 한국 여성에게 대하는 마음가짐 그대로 외국 여성에게도 적용하는 것입니다. 한국 남성은 한국 여성과의 만남에서 한국 여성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매너 있도록 노력하고 좋은 옷을 입고 인상을 쓰지 않고 좋은 멘트를 준비하지 않습니까? 한국 여성과 외국 여성의 대표적인 차이점은 국적, 언어, 문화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외국 여성과의 만남 전에 최소한의 성의로 외국의 문화를 공부하고 간단한 인사말과 몇 가지 질문을 그 나라 언어로 해주는 성의를 보여줄 수만 있다면 상대 여성은 한국 남성에게 감동을 받을 것입니다. 육. 결론입니다. 며칠 전에 국제결혼을 고민하는 구독자와 우연하게 전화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구독자는 사장님이 알고있는 너무 뻔한 내용이라도 고객의 입장에서는 모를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국제결혼할 때 마음의 준비, 마음의 자세를 알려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전화통화를 한 구독자의 말이 너무 가슴에 와 닿아서 국제결혼에 임하는 마음가짐을 주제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국제결혼의 초창기에는 국내에서 한국 남성의 개인적인 상황이나 환경이 한국 여성들에게 경쟁력이 떨어지는 한국 남성들 위주로 국제결혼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국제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적 인식 때문에 정부에서 국제결혼에 대한 법률을 강화하여 일정한 자격 조건을 갖추지 못하면 외국인 부인을 한국으로 초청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이 돈을 주고 외국인 신부를 사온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로는 알고 있지만 한국 남성들의 실제 행동을 보면 내가 돈을 지불했으니 외국 여성은 나의 물건이자 상품이다는 생각을 품고 있는 듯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감히 국제결혼에 임하는 한국 남성에게 거창하게 어떠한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은 없으나 나름대로의 저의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제결혼에서의 한국 남성의 마음가짐은 한국 남성이 한국 여성에게 대하는 마음가짐 그대로 외국 여성에게도 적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외국 여성과의 만남 전에 최소한의 성의로 외국의 문화를 공부하고 간단한 인사말과 몇 가지 질문을 그 나라 언어로 해주는 성의를 보여줄 수만 있다면 상대 여성은 한국 남성에게 감동받을 것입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오케이 유튜브 채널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